지금 6시 53분. 끝.
요거트도 있고요. 페퍼민트 티. 유산균 아침에 꼭 먹어줘야 되니까 요거. <laughs> 짠! 운동하러 가겠습니다. 아, 추워. 늦었다. 안녕하세요. 추워서 옷을 못 벗고 있어요. 큰일 났어. 추워. 여기 성안동이고요. 운동했으니 <laughs> 방을 채우러 갑니다. 내일은 발견? 오늘 되게 추워요. 짠!
오늘은 뭐 할 거예요?
생각 안 해왔어요. 지금 볼 거예요. <laughs> 여전히.
아하.
그 생긴 게 너무 무섭게 생겼어.
<laughs>
겨울겨울하죠.
그리고 마지막은 원조 디바
발 예쁘게 하고 짠! 안 보이나? 경고장. 이거 원래 뜨거운 물에 해야 잘 뜯어지는데 큰일이다. 손 시려. 아니, 원래 떡볶이를 먹으려고 했던 건 아니었는데 사실 오늘 저녁에 간단하게 먹으려고 이거 샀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계속 떡볶이가 먹고 싶어서 떡볶이를 조리하려고 떡볶이를 샀어요. 그것도 라볶이. <laughs> 비주얼 있지. 라볶이인지 라볶이탕인지. 아침 8시가 아니고 저녁 8시. 마지막 9시 수업을 가야 됩니다. 히히. 5개. 이거 서울우유 해야 맛있는데. 티라미수 라떼. 지금 밤 9시 10분 전이고요. 2시간 자고 일어났더니 더 뽀송뽀송해졌어요. <laughs> 아, 눈 아파. 지금 9시 수업인데 9시가 딱 맞아요. 왔다 왔다 왔다.
짠. 오케이. 자, 우리 이제 발바닥 붙여서 나비 자세로 시작할 거니까 나비 자세 만들어 보세요. 준아가 열심히 해야 시아도 따라 할 거야. 자, 손으로 발을 깍지 껴서 요렇게 감싸 안고 뒤꿈치를 최대한 준아 몸쪽으로 당기는 나비 자세를 만들어 볼 거예요.
왼발로 중심을 잡아요.
아니, 오른쪽 발등, 정강이 다 바닥을 꾹 누르고 가슴 정면, 옳지. 다시 손을 바닥 짚고 지금 발목의 느낌 어때, 준아야?
허리 세우고.
막 잠겨지는데 이거 괜찮아?
좋아요. 좋아요. 좋아요.
이거 준아한테 필요한 거거든? 그래서 허리 쫙 펴고.
느낌이 아주 좋아요.
우와, 선생님 느낌이 아주 좋아요. 자, 준아는 요가가 어때?
네. 좋아요. 아, 시원해요.
그냥 좋아?
제 마음이 편해져요.
마음이 편해져?
그전이랑 똑같아요. 똑같진 않아요. 그전엔 다르다고.
응. 요가하고 난 후, 요가하기 전 다른 거 있어?
후요?
응. 요가하고 나면 어때, 마음이?
졸려요.
졸려요?
편해지고 졸려요.
편해지고 졸려요?
원래 마사지하면 졸리잖아요.
맞아, 맞아. 그런 것처럼 좀 편안해져?
응.
아니, 수업 전과 수업 후가 이렇게 다릅니다. 아, 지쳤어. 내 차 여기 있어. 나는 영업직은 절대 안 할 거야. 나는 사무직은 절대 못해. 헉? 어떡, 사람이 있었어, 옆에 차에. 갑자기 갈 때까지 기다려야겠다. 아이고, 퇴근이 늦으시네요. 안녕히 가세요. 저 봐요. 저렇게 차에서 자기만의 <laughs> 시간을 가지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요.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. 그래서 직장인의 고찰. <laughs> 그래서 저는 여기 착한 사람이라는 프레임에 갇혀 살다 보면 사람들은 당신을 쉽게 볼 것이고 나는 쉽게 용서하는 사람이 되어버린다. 남에게 착한 사람보다는 적당히 이해해주면서 나에게 좋은 사람으로 세상을 살아가자. 아니, 이 적당히가 진짜 힘들거든요.
지금 이 적당히 제가 먹는 것도 진짜 힘든 거고, 이걸 진짜 다 안 먹을 건데 분명히 적당히 먹는 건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걸까요? 근데 진짜 맛있다. 원래 침대 위에서 이렇게 먹으면 안 되거든요. 나는 진짜 혼자 살아야 되는 것 같아. 너무 맛있고, 이 밤에 지금 11시 반인데 <laughs> 양치하는 그 귀찮음을 정말 이길 수 있을 만큼 맛있어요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습니다. 잘 자요. 뿅. 다 먹고 잘게요.